이야기를 우리 도민들께 다 해줬으면 좋겠어요. 무슨 얘기냐?
음.
이 대한민국의 국호
음.
아, 나라 이름.
발상지가 바로 우리 전라북도입니다.
예.
어, 정말요?
예, 교수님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그러니까 이거 얘기가 너무 길어지는데 핵심은 이겁니다.
예.
대한민국 나라 이름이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가 역사 시간에 안 배웠죠.
안 배웠어요. 한자만 어떻게 쓰는가라고 배웠지.
이건 잘못, 잘못된 거예요.
아, 그래요?
적어도 내 이름, 나라의 이름이 어떻게 생겼는가를 정확히 얘기하면은 그 조선이라는 나라가 위기 상황에 처해서 조선의 어떤 그 자존성을 확립하기 위해서 황제
그렇죠. 누가 지어줬는지. 음.
음.
국가로 변환을 시도해요.
아,
그때 황제국에 걸맞는 나라 이름을 고종께서 새로 찾으신 거예요.
그게 대한제국.
예, 근데 그것이 대한제국인 거죠.
제국. 예.
그런데 왜 대한이 됐는가 봤더니 고조선 아시죠?
음. 네네네.
고조선의 정통을 이은 게 조선이었어요. 태조 이성계.
예, 예, 예.
그리고 조선의, 고조선의 그 마지막 왕이라고 하는 준왕이 그 위만이라는 신하에게 왕위를 뺏겨서 남쪽으로 피난하는 사건이 있는데 어디로 왔는가?
음. 음. 음.
우리나라 모든 역사 기록에 보면은 바로 지금 금마 익산 지역이다.
아.
거기를 비롯해서 이 전주까지 포괄하는 요 호남평야 지역으로 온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한이 있었고 마한, 변한, 진한, 삼한이 나와서 그걸 다 모아서 대한이라는 거예요.
아. 아, 만, 만, 뭐, 치- 어.
변한, 예. 그래서 고조선의 정통을 이은 삼한 지역의 출발지 전라북도가 대한이라는 국호의 발상지가 된 거죠.
그때, 음.
그러면 이제 이 얘기를 듣는 순간, 예, 우리
홍병 어떻게 하니? 이제 공부 시작하면.
아니,
학생들이 제가 이 얘기를 하면 고등학생들이 깜짝 놀라요. 어, 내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 나라 이름도 몰랐구나에 대한 부끄러움과, 근데 그 이름을 알고 봤더니 전라북도에서 비롯됐네?
음. 어. 타지 친구들 만나면 너 아니? 대한민국이 어디서 나왔는지? 이렇게 말할 수
음.
그럼요. 격이 달라집니다.
있겠구나.
되게 교수님 말씀 들으니까 되게
어.
네.
우리 지역에 대한
음.
어.
자부심이
예,
아, 그럼요.
더 올라가지는데.
아이고. 고맙습니다. 가장 중요한 그 방법은 공유와 공감이다.
음.
그래서 제가 최근에 좀 관심 갖는 게 지역사를 선생님들에게 많이 알려드리는 거예요.
아.
선생님들이 퍼져주겠죠.
선생님들이 이야기꾼이 될 수 있도록.
그렇죠. 예컨대 남원에 가면 어디들 많이 가세요?
광한루.
광한루 가죠.
광한루. 예.
아, 이거는
광한루.
광한루가 뭐 하는 공간이죠?
국악.
누가 춘향이 이도령 놀던
그냥 춘향이 이도령, 예.
네, 오작교가 있고.
데가 아니라
예.
아, 저
예, 오작교가 나왔는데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유일한 도교공원이에요.
응.
도교공원.
도교
예,
예,
공원이라고요? 거기가?
들어보세요.
쉽게 얘기하면은 자, 우리가 그 역사 유적을 가면 되게 절에 많이 가죠.
음. 네.
불교 공간이죠.
예, 예.
또 가다 보면 향교나 서원 가면 유교 공간이죠.
예, 예. 그렇죠.
우리의 어떤 중요한 정신세계에 영향을 줬던 것이 도교 문화, 신선 문화인데 도교
음,
어, 그래요?
신선과 연결된 공간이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데가 있을까요? 없어요.
음.
왜?
한 번도 들어보지도 못했어요.
조선시대 때 특히 성리학이라는 아주 강고한 이 원리주의자들에 의해서 그런 걸 다 날려버렸어요.
음. 음.
그런 걸 그 인정을 못해요. 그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일하게 그것이 원형성으로 살아남은 데가 광한이라는 것이 옥황상제가 되는 하늘나라가 가는 것이에요. 달나라 세계.
아.
거기에 달나라 가는데 견우직녀가 연결하는 다리가 뭐가 있죠? 오작교.
오작교.
오작교가 있죠. 그 옆에 가면 연못에 삼신산이 있어요.
있어요.
국내방장 영주라는.
성까지.
이게 그거로 들어가는 순간 다
도교하고 관련된.
다 판소리에 나오는 가사들이.
신선이 되는 거예요.